안녕하십니까. 교육부에서 주최하고 한국연구재단에서 주관하는 전공자율선택제 포럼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포럼의 진행을 맡은 한국연구재단 대학지원팀장 최동기라고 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대학 전공자율선택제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 포럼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변화하는 사회 환경 그리고 산업 환경에 맞는 미래를 적시에 양성하는 데 있어서 고등교육의 역할 그리고 혁신에 대한 요구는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2023년 대학혁신지원사업 그리고 국립대학 육성사업 기본계획을 통해서 미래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학과 간 벽을 허물고 학생 전공 선택권을 확대하며 학생 진로 지원을 강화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사업 개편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기본계획에서는 전공자율 선택제의 도입 여부에 따른 성과평가 가점 방안 등을 포함한 성과평가 개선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많은 대학들은 각자의 여건에 맞는 전공자율 선택제를 도입, 정비하고 관련된 제도를 정교화하는 등 과감한 노력을 기울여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진행된 성과평가를 통해서 이러한 대학들의 많은 노력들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포럼은 지난 성과평가를 통해 확인된 대학의 전공자율선택제 우수 사례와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고 앞으로 제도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이슈 사항들을 이야기해보고자 이렇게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포럼은 릴레이 형식으로 총 3회에 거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 각 회차별로 다양한 대학의 사례를 준비했으니 오늘 1회차에 이어서 진행될 금요일 2회차 그리고 10월 21일에 온 오프라인으로 개최될 예정인 3회차 포럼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전공자율선택제도가 확대되면서 학내에서도 여러 의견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포럼을 통해서 각 대학들, 다른 대학들의 사례들을 함께 접하고 또 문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대학이 전공자율선택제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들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대학 관련된 관련자분들 외에도 교육부, 재단 관계자분들이 온 오프라인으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본격적으로 발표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대학혁신지원사업과 국립대학 육성사업을 주관하고 계신 교육부 지역혁신대학 지원과의 김효신 과장님께 간단한 인사 말씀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교육부 지역혁신대학 지원과 김효신 과장입니다. 네, 9월 개강 이후로도 매우 바쁜 시기임에도 저희 전공자율 선택제 평가 포럼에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에 모처럼 청량한 가을 날씨를 좀 느끼면서 세 차례 예정된 저희 전공자율제 성과 포럼이 좀 기분 좋게 시작할 것 같은 기대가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대학교육 혁신의 가장 큰 화두는 전공자율 선택제입니다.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많은 대학들이 노력해 주셔서 내년도 전공자율 선택 입학 정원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전공자율 선택제가 본연의 취지에 맞춰서 학생들이 자신의 소질과 적성에 맞는 원하는 교육을 받고 또 기초교양과 핵심 역량을 갖춘 융합 인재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입학 정원 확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교육과정과 수업 혁신이 필요하고 또 학생들의 진로 탐색에 대한 섬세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제 학사 운영을 좀 유연하게 하기 위한 대학 내 여러 가지 행재정 지원에 대한 구체적인 고민도 필요하고 이 모든 게 하나하나 녹록치 않은 과제입니다. 그래서 각 대학에서도 교내 TF를 구성하거나 여러 가지 전문 협의회를 통해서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이에 저희 교육부와 연구재단은 이러한 고민과 논의의 장을 확장해서 대학들이 모여서 전공자율 선택제의 그간의 추진 경험을 공유하고 그동안의 노하우와 때로는 시행착오를 나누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포럼 등을 통해서 각각의 다양한 논의와 함께 각 대학의 여건에 맞는 효과적인 방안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교육부도 전공자율 선택제가 현장에 잘 안착될 수 있도록 현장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